스가랴 12장 10절 말씀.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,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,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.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, 하늘을 펴시고 사람의 영을 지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도 주님께서 제 마음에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주님, 때로 제 마음이 메말라 기도의 눈물이 멈추고 현실의 걱정만 가득할 때가 있습니다. 특히 재정의 어려움 앞에서 두려움과 불안이 제 믿음을 흔들 때가 많습니다. 그러나 주님, 오늘 말씀처럼 제가 바라봐야 할 분은 문제나 상황이 아니라 그 찔리신 주님, 십자가에서 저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저의 완악한 마음을 깨뜨려 주시고 다시금 십자가를 바라보며 애통하는 마음을 주소서. 세상의 부족함보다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게 하시고 눈물의 기도가 소망의 새벽으로 바뀌게 하소서. 재정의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심을 믿게 하시며 제가 주신 것 안에서 감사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. 은총과 간구의 영을 제 마음에 부어주시고 이 고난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. 저의 삶의 회개의 열매, 순종의 열매, 그리고 믿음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소서. 오늘도 주님을 찔렀던 제 교만과 불신을 애통하며 이제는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다시 살게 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